러시아가 한국을 향해 너무나도 충격적인 발표를 했습니다. 한국을 완전히 쑥대밭으로 만들기 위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상상도 못했던 충격적인 카드를 꺼내들었는데요. 더 충격적인 점은 러시아 혼자 단독으로 벌인 일이 아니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뒤에서 몰래 손을 잡고 한국에 선전포고를 한 것입니다. 하지만 가만히 당하고 있을 한국이 아니죠. 지금부터 러시아와 중국이 한국을 향해 발표한 충격적인 내용과 한국이 또 어떻게 시원하게 보복을 했는지 이 놀라운 내용을 최고수익률에서 여러분들에게 단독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중국과 손을 잡고 한국을 완전히 무너뜨리기로 작정한 듯한 선전포고를 내놓았습니다. CNN의 보도에 따르면 러시아 국방부는 반도체 제조의 필수적인 원소의 수출을 제한하겠다라는 폭탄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이 가장 먼저 고통을 받을 것이라며 선전포고를 했는데요. 러시아가 한국에 수출을 안 하겠다고 선포한 반도체용 가스는 공기에 들어있는 양이 매우 희박한 아르곤과 헬륨, 네온 등 총 6가지 기체 원소입니다. 이들 가스는 스마트폰에서부터 세탁기, 자동차에 이르기까지 많은 소비자 제품에 들어가는 반도체를 만드는 데 사용되는데요. 세계적 컨설팅 업체 베인앤컴퍼니에 따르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는 전 세계 네온가스 공급량의 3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전 세계 인플레이션 대란과 미국 연준의 공격적인 금리 인상으로 투자가 감소하고 소비가 급격하게 줄어드는 바람에 한국의 반도체 산업이 크게 흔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국 연준에서는 물가를 잡으려면 금리를 최고 7%까지 올려야 한다라는 폭탄 발언이 나왔습니다. 한국과 마찬가지로 물가를 잡는 게 시급한 과제가 된 미국이 거의 30년 만에 가장 큰 폭으로 금리를 올렸다는 소식을 얼마 전에 들었는데 금리를 이제는 7%까지 올려야 한다는 충격적인 미국 연준의 보고서가 공개됐습니다. 최근 미국이 한 번에 0.75%의 금리를 올리는 자이언트 스텝을 해 미국의 기준금리는 1.75%가 됐는데요. 올해 안으로 금리를 7%까지 올리려면 한 번에 최대 1.5%씩 올려야 합니다. 이렇게 되면 한국과 미국의 금리가 역전되어 한국에 있는 외국인 자금이 물밀듯이 미국으로 빠져나가게 되어 한국 경제는 너무나도 큰 충격에 빠질 수 있는 상황입니다. 뿐만 아니라 전세계 스마트폰 판매량이 수개월째 계속해서 감소하고 있는 가운데 앞으로의 전망도 매우 나쁠 것이라는 전문가들의 분석이 쏟아져 나오고 있고 엄청난 규모의 반도체가 쓰이는 전세계 데이터 센터 투자 규모도 예상보다 심각한 수준으로 낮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산 반도체를 많이 썼던 중국에서의 수요가 눈에 띄게 감소하기 시작했는데요. 이렇게 한국의 경제를 지탱하던 반도체 산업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기 시작하면서 한국은 역사상 가장 큰 위기를 겪고 있는데요. 충격적이게도 러시아가 바로 이렇게 위급한 상황 속에서 한국을 완전히 쑥대밭으로 만들어 놓기 위해 반도체를 만드는데 꼭 필요한 희귀가스의 수출을 중단하겠다는 충격적인 발표를 한 것입니다. 네온의 경우 반도체 제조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원소는 칩을 구성하는 실리콘 웨이퍼에 패턴을 새길 때 레이저가 만들어내는 빛의 파장을 조절합니다. 우크라이나 침공 이전에는 러시아가 네온을 채취해 우크라이나로 보내 이를 정화했는데요. 시장조사 그룹인 테크셋의 요나스 순드크비스트 선임연구원에 따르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는 구소련 때부터 희귀가스를 생산하는 주요 국가로 구소련은 군사 및 우주기술 개발에 이를 사용했습니다. 그러나 러시아 침공으로 마리우폴과 오데사 등 우크라이나 주요 항구 도시가 파괴되면서 우크라이나의 정화 능력을 잃었고 수출길도 막히면서 공급 부족 사태가 불가피하게 됐습니다. 시장조사 그룹인 테크셋의 요나스 순드비크스트 선임연구원은 러시아의 수출 제한으로 한국이 가장 큰 악영향을 받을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그는 삼성이 있는 한국이 가장 먼저 고통을 느낄 것이라며 한국은 희귀가스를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데 미국이나 일본, 유럽과는 달리 생산을 늘릴 대형 가스 회사가 없기 때문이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그는 러시아의 이번 조치 때문에 한국이 가장 큰 피해를 받는 반면 중국은 가장 큰 이득을 볼 것이라 전했습니다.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손을 잡고 최근 미국과 강력한 밀월 관계를 만든 한국에 엄청난 피해를 주기 위해 작당을 해 선전포고를 한 것이 들통난 것인데요. 러시아가 한국에 수출하던 반도체용 희귀가스를 모두 중국에 보내 중국 반도체 회사들의 매출을 크게 늘려줄 것이라는 것입니다. 오래전부터 한국의 반도체를 뛰어넘기 위해 천문학적인 규모의 투자를 해오던 중국은 기회는 이때다 라며 난리 부르스를 추고 있습니다. 중국은 그동안 한국의 반도체 기업들의 비밀리에 접근해 기술을 빼오는 방식으로 한국의 반도체를 무너뜨리려 안간 힘을 썼는데요. 이번에 좋은 기회라며 너무나 좋아하고 있습니다. 한국을 향한 러시아의 충격적인 발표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에 참전한 한국인 4명이 숨졌다고 러시아 국방부가 17일 주장했습니다. 러시아 국방부가 이날 발표한 우크라이나 측 외국 용병 현황 자료를 보면 러시아군은 한국 국적 13명이 우크라이나로 입국한 것으로 파악했습니다.
이 가운데 4명이 사망했고 8명은 우크라이나를 떠났으며 1명은 아직 우크라이나에 남아있다는 것이 러시아군의 주장입니다. 러시아군은 우크라이나 입출국자, 사망자, 잔류자 등의 숫자 외에 신원 정보와 같은 상세한 내용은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러시아 국방부 대변인인 이고르 코나셴코프 소장은 텔레그램 동영상 성명에서 전쟁에 참여한 외국인을 머리 없는 기병으로 지칭하며 국방부는 우크라이나 내 모든 국제 부대원 대표자들을 감시 기록해왔다라고 주장했습니다. 너무나도 충격적인데요. 푸틴의 충격적인 발표는 또 있습니다. 이 주식이나 코인, 부동산 어느 한 곳이라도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너무나도 실감나게 체감하고 계시겠지만 현재 전세계 경제는 이례적인 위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국제유가는 폭등하고 계란과 야채 가격부터 시작해서 미용실 커트 비용 등 우리가 생활에서 꼭 필요한 비용들이 일제히 미친 듯이 많이 올라버렸습니다. 우리의 월급은 거의 그대로인데 말이죠. 실제로 수많은 이들이 직장을 잃었고 일자리 경쟁률이 너무 높아져 재취업은 꿈도 꾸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음식점이나 커피숍을 차리려니 대출금리가 너무 높아져 있어 이자를 감당하지 못해 엄두도 내지 못하는 상황인데요. 한국뿐만 아니라 미국, 유럽 등 전 세계적으로 이 같은 세계 경제 대위기가 온 것에 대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러시아 잘못은 하나도 없다. 러시아를 탓하지 말라 라며 우크라이나 전쟁을 일으킨 러시아는 잘못이 없다고 발표했습니다. 최근의 세계 경제 위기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특별 군사작전 때문이 아니라 미국 등 주요 7개국 G7의 수년간에 걸친 무책임한 거시경제 정책의 결과라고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최근 주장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이날 러시아 제2도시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열린 국제경제포럼 전체 회의 연설에서 인플레이션, 식량, 에너지 위기 등의 글로벌 경제 문제들에 대해 언급하며 우크라이나 동부 돈바스 지역의 러시아 군사작전은 이와 아무런 관련도 없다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최근 2년 동안 미국의 통화량은 38%, 유럽연합의 통화량은 20% 증대했다면서 서방은 진공청소기처럼 빈국의 상품들을 빨아들였다라고 비판하며 새로운 국제질서 규칙은 강하고 독립적인 국가만이 설정할 수 있다라면서 러시아는 강하고 독립적인 국가로 새로운 세기로 진입하고 있다. 우리는 우리 앞에 열린 새로운 거대한 가능성을 이용해 더 강해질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계속해서 군사력을 강화해 우크라뿐만 아니라 나토를 주도하는 미국, 유럽과도 전쟁을 치를 수 있다는 충격적인 뉘앙스의 발언까지 했습니다. 이에 한국은 최근 나토 기관에 가입하며 러시아의 사이버 공격을 시작할 것으로 보여지는 가운데 한국이 우크라의 대규모 무기를 지원할 수 있다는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그동안에는 미국의 러시아 제재에만 동참했을 뿐 전쟁이 끝난 후 러시아와의 외교 관계를 고려해 우크라이나에 대규모 무기를 지원하는 방안은 참아왔는데 이번에 러시아가 한국의 선을 제대로 넘어버리면서 러시아를 한방에 초토화시킬 만한 강력한 무기를 대규모 보낼 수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전문가들은 러시아는 한국에 보복하기 위해 북한의 군사를 지원해 남침을 도모할 것이라는 충격적인 사실을 공개했습니다. 이태린 국립외교원 유럽러시아 연구부 교수는 2일 우크라이나 사태에 대한 러시아 국내 동향 및 정국 전망 보고서에서 한국이 우크라이나에 살상 무기를 제공할 경우 러시아가 그동안 자제해온 북한에 대한 군사 지원을 할 수 있다라며 최근 수년간 중러 합동 군사훈련 과정에서 발생한 러시아 군용기의 한국 영공 또는 한국 방공식별구역 침범과는 차원이 다른 도발을 통해 한국에 보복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그는 러시아 외무성 측은 북한이 러시아의 특별군사작전을 전적으로 지지하는 것을 평가하면서 이를 북러 양자 관계뿐만 아니라 한반도의 안전보장 문제에 있어 고려할 것이라고 언급했다라며 이는 향후 러시아가 북한을 경제, 에너지, 군사 분야에서 지원할 수 있다는 메시지로 해석되며 우려를 낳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뿐만 아니라 푸틴은 한국을 포함해 미국의 최우방 동맹국들을 향해 전쟁을 일으킬 수 있다는 식의 발언을 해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최근 이렇게 발언했습니다. 서방에서 푸틴 인플레이션이라는 얘기를 하는데 대체 누구를 겨냥해 이런 헛소리를 하는지 궁금하다. 아마 문맹인이 타겟인 것 같은데 최소한 글을 읽을 줄 안다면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해할 것이다. 미국 주도 세계 질서를 종식시킬 것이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